초, 초, 초딩이에요.
死んでください。
죄송합니다. 되도 않는 말했네. 투, 원. 제이키님이네. 어우씨. 아도겐. 걸려. 오케이. 어, 뭐야. 아, 뭐야, 이게. 오케이. 와, 죽을 뻔했네. 어, 살았다. 얼마 안 달았어. 오케이. Put your hands up. 오케이. Put your. 몸은 초등학생이 아닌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한약을 잘못 먹어서 어릴 때. 한약 잘못 먹으면 그래요. 여러분도 한약 조심하세요. 야! 아, 이거 오른발 두 번을 하는 거 맞았네. 죽나? 아, nice. 오케이. 뒤로 굴러. Upper. One jab. 뒤 왼손. 오케이. 두두두두. Machine gun. 두두두두. 어, 뭐야. 어, 죽을 뻔했네. 가자. 못 피하는. 아. 하이. 어, nice. 아, nice가 아니지. 아, 제기랄. Nice래. 한 번 더. 아, 커킥 해버렸네. 아, 뭐, nice래. 잘못 말했어. 아. 초딩 심리? 투투투투. 초딩 심리. 간다! 초딩 심리! 안 걸리는데요? One jab하고 걸어가면서 잡기. 어, 안 맞네. 오케이. 걸려. 아. 아, 뒤로 굴러서 맞았어. 아. 야! 설마? 아, 어퍼 그냥 맞았어. 픽살. 또 픽살 나라. 오, nice. 이제 바꿔! 오케이. 오케이, 픽살이. 하. 뒤왼손 한번 장착할까요? 뒤왼손 한번 갑니다. 가기 전에 죽을 듯. 간다. 그렇지! 끝나나?
아, 끝나진 않았네. 개꿀. 앉아. 그렇지. 아씨. 오케이. 하단 으아 하겠지? 어, 쉣! 이거 설마 지겠어? 아, 이거 설마 지겠나? 오케이. 금호타이어. <laughs> 어, 금호타이어 괜찮다. 잭. 금호타이어. 우리들 세상. 주차장 가셨대요. <laughs> 아, 무한맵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 이런. 아, 죽진 않지. 아, 개겼어. 다 때리네. 레이지 살렸, 레이지 없앤 거구나. 엎어. 그렇지. 오케이. 슉슉슉슉. 오케이. Yes! 많이 단다. 어떻게 알았지? 버. 아, 이런. 아우! 언제? 보다가, 감 보다가 뒤 왼손을 장착하고 있다가 맞는 거 보고 해야 되는데 안 됐네요. 오, 콤보 저거 어려운데. 엎어. 오케이. 안 돼! 오, Oops. 아, 맞은 다음에 하면 안 되는데. 아, 호프 형님 너무 잘생겼어요. 아, 그래요? 저도 알고 있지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이 모를 거야. 슉슉. 아, 짠손 엎어! 그렇지. 솔로콤, 엄마나? 아, 안 맞았네. 우와, 한 대 더 때릴 수 있네.
아, 바본가? 오케이, 바리. 헛! 오, 그렇지. 카운터. 오케이, 좋았어. 저 철린이에요. 어퍼. Oops. 아, 이런. 아, 또 나락이야. 저 에너지 저렇게 없으면 나락하네, 계속. 오케이. 오케이, 바리. 아, 저걸 썼어. Nice. 오케이. Yes. 어퍼. 잡기. 그렇지. 콩! 오! 금호타이어! 네, 어제 꽤 많은 분들이 월세를 보태주셨어요. <laughs> 월세 파워! 여기다. 저희 월세입니다. 어, 여기. 어. 우쭈쭈. <laughs> 월세 우쭈쭈. <laughs> 금호타이어. 아, 노긴! 어, 세일러문이다. 제 여자의 빨간 애 누구지? 세일러문에서 빨간 옷 누구예요? 아이고! 아. 마스? 마스예요? 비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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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녹색도 있어. 와, 존나 잘 꾸몄다. 와, 녹색도 있어. Oops. 어, 진짜 잘 꾸몄다. 저기요. 천천히 합시다. 에이? 뒤로 굴러? 어, 어. 어, 뒤로 굴러? 아, 어, 이코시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몇 번 걸리는 거 똑같은 거. 안 돼! 아, 망했다, 망했어. 주피터? 주피터예요? 안녕하세요, 오추님. 와, 뭐 내밀기 한다면 자꾸 저 어퍼나 커킥 자꾸 쓴다. 난 계속 맞네.
아하, 위험한데. 와, 노림수 계속 맞네. 와, 패턴인가 보다. 안 들어간다. 와, 잘하는데, 이 사람? 오, 잘한다. 어, 자꾸 뭐, 자꾸 내밀어. 난 그거 계속 맞고. 안 되겠다. 천천히 좀 덜 내밀어야 되겠어. 패턴이 너무 많아, 이 사람. 다 패턴이야, 거의. 보면 알지. 저것도 일 타만 쓰고 이 타 안 내밀고. 아, 또 하단 맞았어. 아, 저것도 맞으면 안 되는데. 그렇지. 그거 할 줄 알았다. 오케이. 아, 잘 때렸고요. 어, 힘들다. 이 사람 진짜 근데 이거 잘 만들었다. 아, 나도 따라하고 싶다, 저거. 어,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팔로우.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아. 그렇지. 바꾸나? 그렇지. 안 걸린다. 똑같은 패턴. 내가 안 걸린다! 아, 걸렸네, 씨. 아, 어디서 들어봤다 했냐면 그거구나. 저기, 먹방 하시는 분. 에앙. 근데 아까 그분 진짜 잘한다. 패턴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었어. 아이고! 들어갔나? 어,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끙! 참어, 참어, 참어. 아이, 뭐야, 이게. 아, 바보. 뒤왼손. 그렇지! 걸렸어! 아, 왠지 미안하구만. 어쩔 수 없기. 딘딘딘.
자, 하단? 엎어. 그렇지. 끝났다. 시간으로 이겼다. 퓨. 아, 왜 이게 이렇게 되지? 오, 존나 많이 달아. 어, 잠깐만. 오! 오! 오, 죽을 뻔했어. 봤습니까, 방금? 안녕하세요. 정등이 죽을 뻔했다요. 어, 이런. 아, 뭐야, 어퍼가 안 나왔어. 나이스. 헛! 디멘손 간다. 디멘손 히트하기만 한다. 카운터? 디멘손 한 방이지. Oops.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어퍼, 잡기. 투잽, 투잽, 투잽. 한 네 번. 아밥으로 하고, 뒤로 구르면은 확정. 아, 좋아요. Two, one. 어퍼, 잡기. 투잽. 바꾸고, 디멘손을 기다린다. 아우스. 아, 안 맞은 것 같았었는데. 아, 이런. 금호타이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아파, 이거. 아, 이거 할 것 같았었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녕하세요. 어, 뭐야? 어, 나 아무것도 안 내밀었어요. 어, 갑자기 이렇게 잘하십니까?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아, 안 돼, 안 돼. 아, 존나 많이 맞았네, 씨. 아, 큰일 났다. <laughs> 말렸다. 녹음? 하, 이렇게 지냐? 뒤로 구를 때 그냥 어퍼한 거예요. 뒤로 구르면은 살짝 그 앉은 판정이 나오거든요. 뭐 혼자 있거나 그러면은 화내면 미친놈이지. <laughs> 어, 안녕하세요, 엑스원님. 이분 아이디 어디서 봤는데? 그렇지. 뒤로 굴러? 안 굴렀네. 이분 아이디 어디서 봤는데? 누구더라? 어버. 뭐야 이게? 걸려! 앉아. 오, 어떻게 알았지? 오케이. 인성이요? 어, 저 인성 쓰레기인데? <laughs> 인성 좋지 않습니다. 오해예요. 쓰레기입니다. 옵스. 어, 이 사람 뭔가 자꾸. 아하. 아, 내 짠손이. 죽어. 아니야, 죽지 마. 아, 죽어래. 아, 병신. 아, 이런. 뭐지? 말을 잘, 잘못했네. 헛! 엎어. 하단. 중단. 중단 한 번 더. 하단. 그렇지. Put your hands up. 아, 이런. 어, 뭐야. 왜 저기서 커킥을 하지? 엎어. 그렇지. 빠싱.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되지, 자꾸? 끝났다. <laughs> 아, 내가 동생들한테 잘해줘? 아닌데? 그렇지 않습니다. 인성 쓰레기예요. 아! 슉슉. 아, 이게 아닌데. 어, 뭐야. 럭키. 아이고! 뭔가 느리게 했는데? 뒤로 구르나? 야옹! 슉슉. 허쳐라, 허쳐라, 허쳐라. 헛! 중단? 중단 한 번 더? 원잽? 아, 왜 앉았어? 바꿔. 아, 이런. 퀵턴 하겠지? 하단? 아이고. 찍어. 짠손? 찍어. 엎어. 어, 투잽, 투잽. 오케이. 아, 뻔했너?
엎어. 간다! 아, 이런, 그, 저걸 피하네. 아. 슉슉슉슉. 우와, 우와, 우와. 봤어요?
다이스키 로리님 안녕하세요.
어, 이곤님 안녕하세요.
저도 로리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아, 아닙니다.
아, 아. 아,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해? Nice. Oops. 안 바꾼다. 그렇지. 한 번 더. 뒤로 굴러. 아, 안 돼. 큰일 났다. 와, 저걸 피했네. 아. 아유, 다 졌어, 이씨. 다. 좋은 아침 너 잘 잤겠지? <laughs> 저기, 그, 뭐지? 베리타스가 저런 얘기 하는 게 그거예요. 어제 제가 졸라 늦게까지 했거든. 오늘 아침 한 여덟 시까지, 일곱 시까지인가? 했죠. 그래가지고 저런 얘기 하는 거지. 너무 오래 했어. 투, 원. 와우. 허친걸. 토이, 토이. 아바 왼발. 아, 그렇지. 십사 딜케. 아, 안 돼, 아. 엎어. 그렇지. 움직일 것 같았다. 아, 안 내미네. 긴급태그? 안 들어가죠? 엎어. 아, 저 십오인데. 안녕하세요. 걸려. 와, 들게 확실하네. 네, 스타 중계하느라 오래 했습니다. 어, 어렵네. 어, 파고들었어. 한국엔 아직 예약 판매 없어요. 어, 이 사람 저거, 저거 하네?
나락호프님 이 돈 받고 나중에 크프 좋은 거 사서 내 곧다 동시송출하세요.
<laughs> 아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성한우님 감사합니다. 씨피유 좋은 거 사겠답니다. 어, 이게 뭐야? 아이고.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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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봉황자세에서 굴러 오십시오.
Oops, 안 끼겠다. Nice, 잘 참았어. 빠싱! Flying을. 얍! 얍! 그렇지. 뒤로 굴러? 그렇지. 뒤로 굴러? 그렇지. 그렇지. 안 걸려, 안 걸려. 나도 레이 user라고. 띠용! 어예, 들어가세요. 뭐야, 어떻게 알았지? 육칠공공보다 좋은 게 있어요? 근데 그런 거 비싸잖아. 씨피유를 그래서 막 바꿀 수가 없잖아요. 너무 비싸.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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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따. 아파. Nice. 아, 뭐야. 아, lag 걸렸네? 와, lag 오지게 걸리네. 아따. Oops, 안 걸리네. 덤벼, 덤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바리. 뚠뚠뚠뚠뚠뚠뚠뚠뚠. 오케이, 이겼다. 힘들다. 오케이. 호이차! 뒤로 올라? 오케이. Oops. 와, 말도 안 돼! 아, nice. 살았다. 아, lag 오지게 걸리네. 와, 봤어요? 와, 와, 봤어? 어, 콤보 존나 신기하다. 어, 나 이거 될 줄 몰랐네. 나 그냥 있는데. 아, 삑사리 나서, 아이씨, 좆됐다 이랬는데. 봤습니까? 아, 자연스러웠어. 아, 그냥 내가 했다고 할걸. <laughs>